어, 야, 오늘도 잘 버텼구나. 고생했어, 은하 씨.
선배도 고생 많으셨어요.
여보.
수트를 챙겨 입고 오셨네.
여보가 왜 여기 있어, 민혁이는?
당신이랑 오랜만에 데이트하려고 왔지. 민혁이는 엄마한테 봐달라고 했어.
사업 실패로 떨어진 자신감을 만회라도 하려는 듯 남편은 일을 할 때보다 더 외모에 신경을 썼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 사람 남편 되는 한상수라고 합니다.
안 물어봤는데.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김준우 팀장입니다.
제 얘기를 들었다고요? 뭐라고 들으셨는데요?
왜, 왜 이래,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네. 어, 능력 있고 자상하신 분이라고. <laughs>
아, 저도 와이프한테 팀장님 얘기 종종 들었어요.
어...
근데요, 팀장님 집에서는 뭐라고 안 하세요?
왜?
말투가 되게 우, 웃겨.
네.
말투가 공격적이야.
네?
아니, 전 이 사람 걱정돼서 요즘 잠이 잘 안 오거든요.
뭐가 걱정된다는 거지?
맨날 집도 늦게 오고 이렇게 딴 남자랑 같이 있으니까 신경이 쓰여서요.
어, 어 이거 어떡해.
아, 그렇잖아요. 아무리 직장 동료라도 남녀 사이인데.
지금 무슨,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이, 이 사람이 아무래도 술을 좀 했나 봐요, 선배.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어, 그래.
너무 창피하잖아요.
진짜 창피해.
어떡해요. 그 다음날 출근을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얼굴 봐야 되는데.
미쳤어? 아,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왜 남의 직장에 와서.
당신 왜 그렇게 화를 내? 혹시 뭐 숨기는 거 있어?
뭐? 당신 요즘 딴 사람처럼 보여. 내가 알던 한상수가 아닌 것 같다고. 왜 이래 진짜.
내가 요즘 좀 예민해졌나 봐. 근데 솔직히 달라진 건 당신이잖아. 매일 집에 늦게 오고 연락도 안 받고.
나 제약회사 영업사원이야. 예전하고는 상황이 달라졌다고.
그럼 그만둬 그 일.
누가 먹여 살려.
당장 그만두면 우리 생활비는, 아직 남은 대출금은, 민혁이 유치원비는 어떻게 할 건데?
자꾸 돈 얘기네. 이것 봐, 진짜 변한 건 당신이라니까.
모르겠어? 당신 스스로부터 돌아보라고.
아이고 답답해라.
너무 답답하다.
남편은 모든 것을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하고 해석했어요. 처음엔 어이없고 화가 났지만 점점 남편이 걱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안 그랬던 사람이니까.
응, 걱정되지.
근데 남편분이 본인 사업도 했던 사람이어서 이해 폭이 넓을 것 같은데, 그죠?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든 남편의 마음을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천직이라 생각했던 일이 실패해서 잠시 마음의 병을 앓는 것뿐이라고요.
결혼 기념일.
결혼 기념일.
오늘 우리 결혼 기념일인 거 안 잊었지? 여덟 시에 식당 예약했으니까 늦지 말고 와.
그래도 결혼 기념일을 또 챙기네요.
어, 선물도 샀구나.
알았어. 이따 봐. 아, 네, 대표님.
미안한데 내일 계약하기로 한 거 오늘 할 수 있을까요? 외국에서 친구가 와서 내일 시간이 안 될 것 같네. 오늘 계약하고 같이 저녁이나 하시죠.
아, 오늘이요? 아, 제가 오늘은 약속이...
시간 안 되겠어요? 안 돼도 괜찮아요. 나야 뭐 박스 제약이랑 계약해도 상관없으니까.
어, 아, 아니에요.
치사해.
시간 괜찮아요. 네, 그럼 저녁에 뵐게요.
결혼하신 분이라는 걸 모르시나? 지금 저 상대방이?
그런 건 안중에도 없는 거죠.
신경 안 쓰는 거죠.
갑질하는 거지.
음.
근데 거래 성사하러 가야죠. 사실.
진짜?
네.
그쵸. 일도 중요하죠.
어, 여보.
어, 여보, 나 진짜 미안한데 아, 오늘 중요한 계약이 생겨서 밥 같이 못 먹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안 온다고?
시간이 딱 겹쳐서. 계약 끝나고 집으로 갈 테니까 이따 집에서. 여보?
남편은 지금 아량이 없는 상태라서 이해 안 해줄 것 같아.
이걸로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관계가 될지도 몰라요.
남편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지만 저에게 너무나 중요한 계약을 이렇게 없던 일로 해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근데 저기서 아, 그래 당신 먹고 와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얼마나 좋아 그러면.
그죠?
음.
할 수 있어요.
저는 무조건 어 갔다 와 라고 하는 편이에요.
관계가 정상적일 때는 또 이럴 수 있는데 지금은 아니니까.
음.
아, 여보 미안해. 아니 그 대표가 오늘이 아니면.
어, 어 왔어?
왜 그래?
더 무서워.
남편 차라리 화를 내.
민혁이는?
엄마 안에서 재우기로 했어. 늦게까지 고생 많았어.
걱정했던 것과 달리 남편은 화를 내지 않았어요. 오히려 저를 다정하게 반겨줬죠. 당신 화 안 났어? 후배가 어렵게 그 자리 예약해줬다며.
냄새를 맡는 것 같은데요?
어머.
갑자기 냄새 맡는 거예요?
왜 그래? 뭐 하는 거야?
아니 그냥 좋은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그래? 아무 냄새 안 나는데.
그런가? 피곤하겠다. 얼른 씻어.
어, 알았어. 차분한 남편의 모습을 보니 어쩐지 더 불안했고 오싹한 기분까지 느껴졌어요. 그런데 아, 저녁을 너무 짜게 먹었나?
옆에 안 누워있네요?
꼭 한 명이 없어지면 무서운 일이 그다음에 일어나더라. <laughs> 어머.
어?
빨래를 뒤지네?
세탁실에서 빨래 냄새를 맡는 거예요?
냄새 맡아.
와이프의 옷을 냄새를 맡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여보, 거기서 뭐해? 당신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내 옷을 들고 지금.
오늘 나랑 한 약속 깨고 어디 갔었어?
어?
어?
안 믿는구나.
무슨 소리야? 계약한다고 했잖아.
진짜 계약하러 간 거 맞아?
무슨 말이야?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다시 물어볼게. 진짜 어디 갔었어?
왜 자꾸 똑같은 말을 하고 그래? 계약하러 갔다니까?
거짓말 좀 그만해! 너 남자랑 호텔 갔잖아. 나 몰래 바람 피웠잖아.
눈빛이 완전 변했어요.
어, 정훈아.
형님, 어디세요? 식당이세요?
아니야, 지금 집에 가는 길이야. 와이프가 못 온다고 해가지고. 아, 미안하다. 네가 어렵게 예약까지 잡아준 식당인데.
아, 그래요? 형님, 근데요. 제가 여자친구랑 호텔에 왔다가 형수님을 봤어요. 어떤 남자랑 같이 오셨던데.
뭐? 지금 뭐라고 했어?
호텔 로비에서 봤겠죠?
또 호텔에 또 레스토랑도 있으니까.
네, 카페가 있으니까.
이 남자 누구야? 이놈이랑 호텔 가서 뭔 짓을 한 거야?
거기 호텔 커피숍에서 만나 계약한 거야. 당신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아, 그래? 그럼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 하루 종일 옷 입고 있었으면 땀 냄새라도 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네 옷에도 아무 냄새가 안 나네. 호텔에서 벗고 씻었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이거 호텔 비누 냄새 아니야?
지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당신 진짜 미쳤어? 아니 어떻게 내가 바람 핀다고 의심을 해?
네가 날 못 믿게 만들었잖아!
어?
아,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니까 하지 마, 좀.
피곤하다는 핑계로 나는 무시하고 밀어내더니 딴 남자한테는 온갖 애교는 다 부리더라. 내 앞에선 웃질 않던 네가 딴 남자한텐 그렇게 밝게 웃는데 너라면 의심 안 되겠어? 솔직히 말해. 너 영업팀으로 옮긴 거 딴 남자들 만나려고 옮긴 거지, 맞지?
여보, 진짜 왜 이래? 그거 다 망상이야. 아, 나한테 당신밖에 없는 거 알잖아. 어떻게 날 의심해? 정신 차려, 여보.
정신 차리라고. 그건 내가 할 소리야. 민혁이한테 부끄럽지도 않냐? 야, 고나.
어머.
어머.
손가락 힘이 엄청나시다.
너의 엄마야.
당신 지금 이러는 거 병인 것 같아. 어?
내가 내 와이프 지키겠다는데 그게 왜 병이야!
어머, 어떡해. 무서워.
똑똑히 들어도 한 번만 더 남자하고 딴짓거리 하다 걸리면 내가 진짜로 가만 안 있을 거야.
그동안 제가 알던 남편은 이제 존재하지 않았어요. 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자, 네.
와.
아, 그러니까 남편이 굉장히 잘 나가던 셰프였는데 이 식당 폐업 이후 일상이 무너지면서 와이프에 대한 일을 의심하고 집착하고 이런 증세가 이제 시작이 된 거잖아요.
네.
그 남자분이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생기고
네.
음.
그 사이에 여자분은 오히려 능력을 발휘하고 사회적으로 인정받으면서 바빠졌으니까 그 격차 때문에 심리적으로 불안해지고 의심하게 되는 것까지는 이해를 하지만 음. 저렇게까지 병적으로 증거도 없이 의심하고 단정짓고 확신하는 거는 그거는 조금 저는 이해는 불가해요.
음. 속옷 냄새 맡는 거는 너무 수치스럽고 이게 무슨 짓이에요?
아니 근데 무슨 냄새를 찾는 거지?
네.
정액 냄새.
네?
내가 봤을 때는.
그 장면이 너무 충격.
진짜 충격이었어.
약간 그 공항에서 훈련받은 그 탐지견 같지 않았어요?
맞아. 탐, 마약 탐지견처럼. 맞아.
후각이 발달하신 분인가 봐.
근데 또 비염이어가지고 또 냄새도 잘 못 맡아요, 지금.
그, 그걸 냄새로 일반 사람들이 다 판별이 돼요?
이거 속옷 냄새를 맡는다고 하는데 어떤 남성은 속옷을 디엔에이에 맡기기도 해요.
오?
음.
왜요?
디엔에이를.
남편의 정액이 아닌 다른 정액이
오?
아, 그 디엔에이 검사를 맡긴다고요?
있는지 보려고 맡기는 사람.
그게 가능해요?
와, 그런 병.
인터넷 검색해봤더니 그런 업체가 있더라고요.
근데 여자 속옷에 남자 정액이 묻을 일이 있어요?
묻죠.
묻는다고요?
아, 묻죠.
아니.
음.
묻어요?
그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어쨌든 팬티에 묻어요.
아, 아, 아.
아. 빨리 좀 알아들으라고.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빨리 좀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와, 드디어 김원호 씨가
알아들으라고요.
아,
이해했다.
아니, 정말 원장님이 계셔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어, 내가 왜 설, 왜 묻는지 설명할 뻔했잖아, 지금.
아, 몰랐어. 그쵸, 맞아.